안녕하세요, 현지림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가장 많이 망하는 패션 실수 여섯 가지와 함께 가을맞이 구매하면 좋을 만한 아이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은 날씨가 덥지만 날이 추워지기 전에 미리 작년 season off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날씨는 늘 알 수 없기 때문에 예상할 수 없는 시기에 추워질 것을 고려해서 미리미리 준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패션 실수 여섯 가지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 늘어난 티셔츠. 여러분, 여름에 깔끔하게 입고 싶은데 가을이 되면 기존에 입던 반팔에 아우터만 새로 사서 입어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먼저 반팔 상태 체크를 해봐주시면 좋습니다. 겉에는 멋진 자켓을 입었는데 안에 있는 티셔츠 목이 늘어나 있다면 그거 참 난감한데요. 대부분의 경우 자켓 안에는 흰 티셔츠를 입는 코디를 많이 선택하시는데, 흰 티셔츠는 예쁜 만큼 땀이나 외부 오염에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금방 더러워지고 얼룩이 생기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흰 티셔츠는 여러 번 세탁을 하면서 미묘하게 베이지빛으로 바뀌기도 해서 그게 은근하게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흰 티셔츠의 경우에는 너무 고가의 제품보다는 가성비 아이템으로 구매해서 더 이상의 복구는 불가능하겠다라고 판단될 때 오래된 흰 티셔츠는 잠옷으로 입어주고 새로 구매하는 편입니다. 제가 주로 잘 구매하는 흰 티셔츠는 코튼이나 바이오 처리가 된 티셔츠로 선택해서 목 늘어남을 줄이는 편입니다. 패션 실수 두 번째는 바로 저가형 아우터인데요. 가을에는 역시 가죽 자켓, 블레이저 이런 아이템을 많이 선택하게 되는데요. 그런 만큼 남성분들도 좋아해주시고 즐겨 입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저가형 아우터를 구매하실 때 생기는데요. 가격 대비해서 소재는 아쉽지만 디자인이 예쁘다고 해서 구매하시기라도 하시면 분명 후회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렴하고 질이 안 좋은 제품의 경우에는 디자인이 예뻐서 멀리서 보면 멋진데 가까이서 보면 광택이 번쩍여서 눈이 부실 때도 있고, 팔꿈치나 어깨 부분과 같이 딱딱한데 접히는 부분의 경우에는 굽히기만 해도 주름이 지면서 핏뿐만 아니라 소재나 옷감도 쉽게 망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화학적인 요상한 냄새가 나서 본인도 신경 쓰이고 주위 사람들도 주위 시선을 자꾸 신경 쓰게 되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런 단점들이 멋을 확 없애버리게 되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렴하고 질이 안 좋은 제품의 경우에는 가격 대비 저렴한 만큼 오랜 기간 동안 입는 것도 힘든데요. 오래 입게 되면 표면이 갈라지거나 하얀 가루 같은 게 떨어져서 금방 삭게 되어서 새로운 아우터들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블레이저는 괜찮지만 가죽 자켓이 소재 부분에서 가장 신경 써서 구매해 주셔야 하는데요. 예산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퀄리티 좋은 비건 레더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 그리고 가죽 자켓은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블랙이나 다크 브라운과 같이 무난한 컬러로 선택하셔서 여러 코디에 두루두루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패션 실수 세 번째, 가을에 슬리퍼, 샌들 신기. 가을에 한여름용 슬리퍼나 샌들을 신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가을에는 일교차 때문에 아침에는 날씨가 너무 더울 때도 많지만 전체적인 룩으로 봤을 때 위에는 긴팔이나 자켓으로 멋있게 꾸며주고 발은 여름이어서 전체적인 코디가 무너지면서 계절 혼종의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자리, 소개팅이나 모임이나 데이트 자리에 이렇게 입게 되면 위에는 분명 가을인데 왜 발은 한여름일까 싶어서 상대방이 혼란이 생겨서 당신과의 대화에 집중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신발은 패션 전체의 무드를 잡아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떤 신발을 신어주냐에 따라서 꾸민 티가 나는 룩이 되거나 집 앞 동네 룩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가을에 슬리퍼나 샌들은 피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대안으로 어떤 걸 선택해야 하나 싶으실 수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무채색 스니커즈 하나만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무채색 스니커즈로 계절감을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저는 가을에는 기본 무채색 느낌의 스니커즈로 뉴발란스 구구이나 구구삼 아니면 컨버스 같은 기본 아이템을 매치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조금 더 꾸몄다 하는 무드를 원하신다면 첼시 부츠나 로퍼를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패션 실수 네 번째, 형광빛 쨍한 컬러. 여름에 여행지나 바닷가에서 입으셨던 네온 컬러 티셔츠나 쨍한 형광바지 같은 비비드한 컬러의 경우에는 여름에만 빛을 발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근데 가을에 입어주기에는 색감이 너무 밝아서 애매하게 느껴질 때가 많더라고요. 물론 패션에 관심이 많고 잘 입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가을은 전반적으로 낙엽색이며 주위 분위기가 여름보다는 약간은 차분해지는데요. 그래서 이런 가을 분위기와 잘 어울리면서 무난한 컬러가 옷이 많지 않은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톤 다운 컬러들을 선택하시면 확실히 실패할 확률도 줄어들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브라운, 올리브, 차콜, 네이비, 카멜의 경우에는 어떤 얼굴을 가지고 있던 어떤 얼굴색을 가지고 있던 얼굴 톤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고 옷을 여러 번 돌려 입어도 어? 어제 입었네? 라는 이야기를 안 들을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옷 색이 무게감이 있는 컬러로 선택해주시면 성숙한 느낌을 내기에도 좋고 진중해 보여서 깔끔한 이미지가 추구미시라면 추천드리겠습니다. 패션 실수 다섯 번째, 계절에 안 맞는 향수. 사람의 이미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아이템이 옷 말고도 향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옷은 완벽한 가을인데 향수는 여름에 달달하면서도 시원한 시트러스 향이라면 묘하게 조화가 잘 안 맞게 되더라고요. 니트에 코트를 걸치고 가을 분위기가 나는데 여름 향수라는 이미지가 강한 향수를 사용하게 되면 묘하게 워터파크를 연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옷 스타일링과는 따로 놀아서 오히려 이미지가 반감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을에 추천드리고 싶은 향으로는 머스크, 우디, 스파이시 느낌의 따뜻하고 깊은 향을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향들은 니트, 울 코트와 같이 따뜻한 가을 옷감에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올라오는 향들이 잘 어우러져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첫 영상으로 올린 향수 추천 영상이 있는데 그게 가을 겨울에 쓰기 좋아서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패션 실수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니트와 후드인데요. 가을만 되면 옷장 속에서 꺼내 입는 대표 아이템인데 관리가 안 된 상태로 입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포함이고요. 작년에 입던 니트를 꺼냈는데 보풀이 덕지덕지 붙어있거나 어깨가 늘어져서 핏이 무너져 있으면 아무리 좋은 옷이더라도 바로 집 앞 룩으로 전락해버리는데요. 사실 니트나 후드는 관리만 잘해도 새 옷처럼 몇 년이고 입을 수 있는데 저는 보풀 제거기를 구매하니까 확실히 보풀이 생기면 바로바로 보풀 제거를 해줄 수 있어서 금방 새 옷처럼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늘어진 옷에는 스팀 다리미로 늘어진 부분을 잡아주면 핏이 확 살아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세탁할 때는 일반 세탁기보다는 드라이 클리닝이나 손세탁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저는 작은 얼룩이 생기는 경우에는 얼룩을 제때제때 안 지워주면 확실히 아예 안 지워지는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그 부분만이라도 세탁을 해서 얼룩을 빨리 제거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저도 몇 년째 입는 울 니트가 있는데 매번 가을이 오기 전에 보풀 제거하고 스팀 다리미 해줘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새 옷처럼 입어줄 수 있었습니다. 니트와 후드는 가격대도 좀 있어서 자주 사기에도 아까운데 세탁이랑 관리만 좀 더 신경 써주시면 오랜 기간 동안 입으실 수 있어서 공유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션 실수 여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가을 맞이해서 뭐지? season off 할 때 미리 사두면 좋을 만한 아이템 세 가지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첼시부츠나 로퍼. 첼시부츠나 로퍼의 경우에는 가을 겨울의 대표 신발로 어떤 팬츠와도 잘 어울리고 깔끔한 셔츠, 니트와 매치하며 센스있다 라는 인상을 줄 수 있는데요. 별로 꾸미지 않았는데도 첼시부츠나 로퍼 신어주는 것만으로 금방 나 신경 썼어요 라는 이미지를 주기 좋고 은근 키도 커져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로퍼와 부츠를 많이 안 신어보셨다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딱딱하고 불편해서 착화감이 많이 걱정이 되실 텐데요. 주위에 제가 여쭤보니까 로퍼나 부츠를 안 신으셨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새로 구매하셨는데 너무 편하게 잘 신고 있다고 저한테 추천을 하나 해주셨는데요. 바로 이 제품이었습니다. 제품이 착용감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기본에 가까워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릴게요. 하지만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하나 사서 평생 신고 싶다 하신다면 가격대가 높아도 저는 닥터마틴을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유행에도 상관없고 아무리 비싸고 단단하고 불편해도 저는 감수할 만큼 너무 예쁘고 기본적인 신발이라고 생각해서 이기적인 마음으로 그냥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구매해주시면 좋을 아이템은 토트백인데요. 남성분들 중에 여름에는 덥고 귀찮다고 가방을 생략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가을에는 어느 정도 사이즈의 가방을 하나 챙겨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코디가 더 멋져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가방을 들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가성비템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가격도 별로 비싸지 않으면서도 멋을 낼 수 있는 캔버스 소재의 토트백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캔버스 토트백의 경우에는 가죽 제품에 비해서 가벼우면서도 부담 없는 가격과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노트북을 넣고 다니기에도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토트백 하나 구입하시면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미리 구매하시면 좋을 만한 아이템은 바로 가을 향수인데요. 이거는 할인은 하진 않지만 앞서 말씀드린 제가 전에 소개했던 향 말고 너무 잘 어울릴 만한 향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가을 향수는 포근한 따뜻한 느낌의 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이번에는 가을을 좀 생각하면서 연상하면서 딥티크 매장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시향을 해보니까 딥티크의 오르페옹이 가을 겨울에 참 잘 어울리겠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떤 이미지냐면 따뜻한 니트 입고 카페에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마시는 남자의 향이라고 할까요? 차가운 느낌의 날카로운 향이 아니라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웬만한 남성분들에게 다 잘 어울릴 만한 향이라고 생각되어서 한번 시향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을에 제일 많이 하는 패션 실수 여섯 가지와 가을맞이로 미리 준비하면 좋을 아이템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을에도 좀 더 멋지고 호감 가득한 이미지를 얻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